아, 안녕하십니까. 정법사입니다. 간만에 그 신한증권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신한증권이 또 사고를 쳤더라고요. 예. 작년, 작년 여름인가? 아니다, 여름도 아니죠. 어, 작년도에 유월, 그러니까 칠월에 이동채 회장, 어? 계좌, 그 주식 잘못 팔아가지고, 어? 아주 그냥 뻘쭘한 상황을 만든 게 신한증권이었잖아요. 뭐, 그, 어? 그 애처롭기 그지없는 변명, 어, 길거리에서 <laughs> 이동채 회장 신분증을 주워가지고 그걸 가지고 뭐랬다? 아, 계좌를 터가지고 뭐 했다. <laughs> 그런 걸 얘기를 하는데 그걸 믿는 사람도 신기하고, 경찰에서 그거를 그렇게 어떻게 뭐 그냥 받아들여줘가지고 이렇게 진행했다는 것도 참 말이 안 되는. 그럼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가 지금 어디서 뭐, 어, 무슨 은행 계좌든 무슨 계좌든 뭐 다 털어가겠어요, 그러면. 음. 그 이동채 회장 그 증권을 팔아가지고 또 그걸 가져가지도 않고. 아무튼 아주 재미난 일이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동채 회장은 지금 그때 이후로도 좀 사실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이동채 회장 주식 사건은 그때 이후로도 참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건이었고, 당시 그 박순혁 작가께서 이제 정말 그 울분을 참지 못하고 계속 화를 내셨던 기억이 납니다. 더더군다나 이제 올해 삼월인가요? 그때 이제 공매도 토론회가 있었잖아요. 그 토론회 때 신한증권 <laughs> 본부장인가 나와가지고 막 얘기하는데, 아, 정말 딱 봐도 사기, 사기꾼처럼 생겼더라고. 음. 근데 그거를 그때도 또 박순혁 작가께 나오셔가지고 엄청 또 화내고 막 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예, 근데 참 그 사건이 지금 있고 나서, 예, 있고 나서, 작년에 있고 나서 올해 이동채 회장 불법 공매도 사건이 있고 나가지고도 결국 그것 때문에 지금 불, 공매도 금지까지 됐잖아요. 사실은 신한증권이 그런 거 하고 나서 막 이렇게 걸려가지고. 근데 그랬으면은 조심히 잘 있어야 될 텐데 요번에 천삼백억 손실 봤다면서, 예, 이티에프인가? 이티에프 펀드 운영하는 애들이 천삼백억 손해를 봤다는데 말이 천삼백억이지 그게, 어? 걔네들도 결국 금융권인데 뭐 일, 일 년에 이천억씩 수익 낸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천삼백억 손해를 봤으니까 모르겠습니다. 걔네들이 뭐 얼마나 돈을 많이 버는지 모르겠는데 그 손실을 천삼백억을 냈다. 아, 이게 참 아무튼 그게 참, 근데 그게 이제 직원이 뭘 잘못했다고 그렇게 하는데 뭐 선물 투자했다고 그러죠. 예, 근데 그게 일어난 것이 뭐 팔월 달에 있었던 그 코스피 폭락했을 때 제, 제가 그때 에, 뭐야 야, 야외에서 영상 찍었을 때 있잖아요. 어, 그 코스피 폭락해가지고 아주 그냥 팔 퍼센트가 떨어졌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장난을 친, 친 것 같더라고. 예, 신한증권 그 직원이. 그래서 어, 그때 뭐 선물 매매를 가지고 본인이 그걸 엄청난 손해를 봤는데 그 손해 본 걸 또 속여가지고 뭐 스왑 거래인가? 뭐 그런 걸 통해서 지금까지 그걸 버티다가 어, 팔월 달에 손해 본 걸 가지고 지금까지 버티다가 이제, 이제 내부 감사에서 걸려가지고 이제 이게 나왔다 그래. 뭐 이제 걸렸겠어요. 쉬쉬하다가 이제 나온 거지. 음. 그러니까 이게 신한증권이라는 동네, 이 증권회사가 사실은 작년에도 그런 사건 터졌, 터졌을 때도 이복현이나 이런 어떤 금융감독원장이 신한증권, 어, 불법 압수수색하고, 어? 감사해라 몇 번을 얘기했어요. 그때도 저희 영상에서도 그렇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더니 이제 천삼백억 지금, 어? 손실 보고 이런 지금 엄청난 금융사고 쳤는데, 이복현이 이 사람도 보면은, 어? 이미지 좋았는데 다 망했어 완전히. 예. 말, 뭐 금리 가지고도 이랬다 저랬다 해가지고 결국 또 사과하고 막 그랬잖아요. 예? 뭐 은행 가서는 금리 왜 내리냐 그러고, 어? 금리 왜, 왜 올리냐 그러고, 또 여기 가서는 또 딴소리하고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이 관에서 자꾸 이제 금리 가지고 혼, 혼선을 주니까 금융권에서 막 헷갈린다 그래가지고 민간에 엄청나게 피해를 줬잖아. 그래서 이복현이가 머리 숙이고 한번 사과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작년에 신한증권 그 공매도, 불법 공매도 사건, 이동채 회장 불법 공매도 사건 걸렸을 때 쉬쉬하면서 넘어가면서 본인이 검사 출신이라 가지고 원래 금융감독원 시켜놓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잘, 그런 거 잘, 어, 압수수색하고 조사하라고 이렇게 금융감독원장 시켜놨는데 또 그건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또 이번에 금리 가지고 또 구설수나고, 이번에 또 신한증권 또 이번에 천삼백억 지금, 어? 영업 손실 난 거, 이거 금융사고 터진 거, 이거 이제 어떻게, 어? 처리하는지 한번 진짜 지켜봐야 되겠어요. 예, 신한증권 이거 진짜 그대로 놔둬도 되는 겁니까, 이거? 응? 제가 봤을 때 이거 진짜 우리가 그동안 지금 뭐 딴 얘기 하다가 뭐 하도 금투세 우리가 몰인돼 있고, 거기다가 지금 뭐 <clears throat> 얼마 전에 뭐 지금 뭐 한강이네 뭐네 트럼프 얘기 좀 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우리가 원래 얘기 진짜 많이 했던 것이 바로 불법 공매도였잖아요. 사실 지금도 뭐 불법 공매도는 금지돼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뭐 사실 불법 공매도가 금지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뭘 가지고 도대체 신한증권이 천삼백억이나 손해를 봤을까? 그것도 좀 의심스러워. 왜? 그 불법 공매도 잘못해가지고 저렇게 손실 나간 수도 있잖아. 옛날에 우리 그 어, 게임스탑인가? 막 거기서 손실 나가지고 이제 어, 망한 그 운용사처럼 신한증권도 지금 뭐 불법 공매도 잘못해가지고 저렇게 말아먹었나 생각해보니까 불법 공매도 지금 금지되어 있는 거야. 그럼 뭘 가지고 천삼백억이나 손해를 봤을까? 어? 그런 생각이 너무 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신한증권이 도대체 뭘 가지고 천삼백억 손해를 봤을까? 불법 공매도도 금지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얘네들이 불법 공매도가 <laughs> 금지된 상황에서 또 뭐 새로운 걸 하나 개발한 것 같아. 응. 그러니까 불, 지금까지 쉽게 불, 불법 공매도로 돈을 벌어왔는데 그게 지금 이제 금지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지금 이제 그거 알고 뭘 좀 새로운 신종 금융 사기를 하나 어, 개발해가지고 하다가 지금 그게 잘못돼가지고 저렇게 천삼백억 손해를 본 것 같습니다. 내가 봤을 때 직원이 뭐 혼자 잘못한 것 같지가 않은데 그냥 직원이 혼자 독박 쓰는 거지. 예, 왜? 신한증권 자체가 이런 거 저런 거 이상한 꿀인 거 아니야 하잖아요 지금. 음. 그 회사 자체가 약간 사기꾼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회사 자체가. 예? 신한증권이 옛날 쌍용정보통신, 쌍, 쌍, 쌍용, 쌍용 저길걸요? 투자, 쌍용투자증권일걸요? 맞죠? 그리고 쌍용 투자, 투자증권이었다가 외국계사가 한번 됐었어. 그 다음에 신한증권이 된 거예요. 예. 외국계사가 한번 됐다가 다시, 신한, 그러니까 쌍용, 원래 쌍용투자증권이야. 어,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다 굿모닝 투자증권이 됐다가 외국계사 갔다가 굿모닝 투자증권이었다가 굿모닝 신한이었다가 신한이 된 거예요. 예, 그게 제가 기억하고 있는 신한증권입니다. 뭐 제가 그냥 증권 출신이 아니래도 그 정도는 기억이 나지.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신한증권이 지금까지 어? 뭔가 약간 신한은행의 이미지가 좋잖아요. 약간 좀 뭐랄까 신뢰도가 높은 어떤 그런 느낌, 뭐 어? 제일교포들이 만들어서 어? 웬만한 그 좀 위험한 짓거리 안 하고 따박따박, 응? 어, 아주 그냥 은행 건실하게 만들기로 유명한 어, 그런 어떤 은행 이미지가 신한증권이잖아. 신한은행이잖아. 그 신한은행 이미지를 가지고 신한증권이 지금, 지금 그 우리가 먹고 있는 건데, 실제로 신한증권에 있는 사람들은 옛날 쌍용투자증권이나 굿모닝투자증권에 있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질이 좋은 사람들이 아니래요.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러니까 뭐 지, 뭐, 뭐 죄지고 이런 걸 떠나서 수법이 뭐 건실하게 해서 뭐 돈 벌고 이런 수법이 아니라 뭔가 좀 야바이치고 좀 리스크가 높은 짓을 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공매, 불법 공매도 같은 것도 해외에서 뭐 계좌 아이피 나오고 이러잖아. 신한증권, 신한증권이 안에서는 안 하고 밖에 어디 지점 하나 만들어 놓고 어떤 뭐 사무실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제 공매도 친다는 얘기도 있고, 불법 공매도 쳤다, 쳐왔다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또 그 했, 했던 사람들이 이제 불매, 불법 공매도가 안, 딱 금지되어 있는 상태니까 이제 뭐 다른 신종 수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거 가지고 천삼백억을 손해보는 지경까지 이제 오게 됐다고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뭐 더 확실한 얘기는 이제 박순혁 작가께서 뭐 제목이 나왔지만 지금 얼마나 지금 또 열받겠어요. 박순혁 작가께서. 바, 박순혁 작가께서는 이 자다가도 신한증권 얘기가 들으면은 자다가도 꺾, 어? 어, 뭐 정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시는 분이잖아요. 어, 신한증권에 대한 그 뿌리 깊은 그 불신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건을 빨리 좀 박순혁 작가께서 어, 긴급, 긴급 분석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어, 좀, 시, 좀 시간이 좀 지나야 좀 뭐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박순혁 작가 정도의 내공이면은 뭐 척 보면 아실 거 아니에요? 뭔지 뭐 이유가 금방 나오실 텐데, 아무튼 너무 오늘 기사가 뚝 떴는데 천삼백억 손해, 손실봤다. 그것도 오늘 뜬 거야. 그냥 딱 보는 순간 작년 이동채 회장, 어, 주, 불법 주식, 불법 매도, 어, 사건 있고 나서 지금 일 년 정도 지났는데, 아, 신한증권 또 사고 쳤구나. 이걸 딱 보는 순간 과연 이복현 회장, 금융감독원 회장 있는, 그 원장이 있는 동안에 지금 두 번째 신한증권 사고인데, 과연 이거, 이, 이거를 신한증권 사태를 이, 이, 이복현이가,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 어떤 식으로 지금 무마를 할지를 진짜 계속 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아마 오늘 이후로 이 신한증권 사태를 금융감독원장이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아마 계속 우리가 이제 한번 보면서 어, 영상을 한번 계속 올리는 방향으로 좀 가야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이 그 첫날입니다. 그러니까 신한증권이 지금 이제 사고 쳤는데 이제 금융감독원에서 어떤 식으로 갈 것이냐. 그러니까 다른 분명히 또 이제 이거 아마 아, 제가 장담하건대 아마 언론에 안 나올 거예요. 한국경제, 매일경제 지금 뭐 거의 막 안 나올 거고, 아마 지난번 작년에 제가 얘기했죠. 조중동도 거의 안 나올 거고, 이제 거의 뭐 유야무야하게 이제 할 텐데, 아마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한 줄씩 나오긴 한 말이지. 그냥 그거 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 올리면서 박순혁 작가께서도 이제 그 관련돼서 이제 분명히 논평을 하실 거 아니겠어요? 그럼 관련해가지고도 저도 이제 옆에서 같이 이제 영상을 올리는, 그러니까 작년에 해왔던 것들을 한번 다시 또 한번 리바이벌 하면서 다시 또 한번 재미나게, 재미나게 신한증권의 그 엉망, 엉망스러운 짓을, 어? 그 말도 안 되는 정말, 그럼 잘 하려면 잘하든지 맨날 걸려. 그러니까 뭔가 하려면 사기를 치려면 좀 잘하든지, 꼭 하다 뭐 걸려가지고 이상한 말도 안 되는 뭐, 뭐 신분증을 주웠다는 등 그런 말도 안 되는 어떤 변명을 내, 내세우면서 하는데, 요번에 천삼백억 손실난 건 도대체 뭐로 얘기할지 진짜 궁금해. 뭘, 어떤 걸, 뭘, 뭘 잘못했다고 그래가지고 얘기할지. 그리고 그 실수한 직원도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해요. 그거 또 유심히 봐야 돼. 그 신한증권 직원이 과연 어떤 형벌을 받는지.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어떤 형벌도 없을 거야. 왜 자기들끼리 짜고 치고 뭐 하는 거기 때문에 무슨 형벌을 주겠어요. 그냥 근데 뭐 그 직원 개인의 어떤 일탈 정도로 이제 가져가야 또 조직이 또 어떻게 보면 또 뭐랄까요.
벗어날 수 있지 않겠어. 근데 과연 이런 상황에서 신한증권이 더 벗어난다 그러는 건 정말 그거는 아, 금융감독원장하고 진짜 뭐 연루가 돼 있지 않는 이상, 어? 작년에 그 사고 치고 이동채 회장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주식 팔린 사건, 어? 그거, 그거 가지고 신문사에 한번 나왔다가 새벽에 딱 사라진 사건. 많은 사람들이 그 신문 다 봤는데 갑자기 없어져 버렸어. 신한증권이, 어, 어, 뭐야, 이동채 회장, 응? 주식 팔았다. 그래서 신문 났는데 바로 없어진 거. 이런 부분들 때 시작해 작년에 되게 재밌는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것이 과연 지금 이렇게 천삼백억 손실까지 왔는데 과연 이게 이제 어떻게 해결이 될지 진짜 궁금한 거야. 음, 정말 궁금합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작년에 이제 참 재미나게 얘기했던 것들을 올해 다시 한번 또 시작을 하게 되는구나. 어, 자, 한강의 어떤 뭐, 어? 그 노벨 문학상 탄 거라든지 또는 뭐 트럼프가 지금 당선되어 가는 것들, 뭐 금투세 문제들 이런 거 가지고 정말 얘기 많이 했는데 이제 또, 또 재미난 어떤 아이템, 아, 물론 이제 아, 슬픈 sad news죠. 예, 그 정말 천삼백억이라는 돈이 뭐 얼마 큰 돈입니까? 진짜 요즘 하도 조, 조단위 조단위 얘기하니까 조, 조, 조가 아니면 돈 같지 않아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단일 증권사에서 천삼백억 손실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거예요. 근데 그것도 지금 보면 기사화를 크게 안 시켜. 예, 이렇게 엄청난 사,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또 기사화가 좀 크게 되고 있지 않은 것도 신기해. 지금 뭐 무슨 연, 저기 뭐야, 연대에서 무슨 뭐 시험지 유출됐다는 둥 뭐 이런 거 가지고 얘기하지. 실제 그게 뭐 시험지 유출돼가지고 뭐 그 뭐 손해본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데, 어? 유출이 된 것도 아니고 뭐 사진 찍어서 올렸더만. 아무튼 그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신한증권에서 천삼백억 진짜 손실난 거 이게 중요한 건데, 그거는 쥐꼬리만큼 나오고 무슨 학교에서 시험지 유출 뭐 된 건지 안 된 건지도 모르겠는데 그거 가지고 지금 여기저기서 신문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참, 아, 전 생각에, 아, 이게 진짜 역시 돈 관련된 거는 대한민국 신문에선 절대로 건드리지 않는구나. 작년처럼 똑같이 또 불법 공매도 얘기하는 거 절대 신문지와 안 나오고, 박순혁 작가께서 계속 불법 공매도 얘기하는데도 조중동 안 나오고 한국경제, 매일경제신문 안 나오고 있, 있다가 이 대 일이만 나오다가 결국은, 결국은 나중에 불법 공매도가 이제 금지될 것 같으니까 그때서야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나오고 매일경제, 한국경제신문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신한증권 이것도 그런 식으로 순서로 아마 지금 진행되지 않을까 싶어요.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조중동, 한경, 매경은 이제 계속 신한증권 얘기 많이 안 나오다가 금감원에서 이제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정해서 어, 이제 죄를 어느 정도까지 줘야 될지 정확히 되면 그때 아마 나오지 않겠느냐. 그럼 그때까지 어떻게 해야 된다? 주구장창 저하고 이제 박순혁 작가가 계속 이제 영상 올려가면서 계속 이거 안 하고 못 배이게 또 만들어야지. 응? 우리가 금, 작년에 불법 공매도 금지시킨 것도 박순혁 작가께서 엄청 노력하시고 저도 조금씩 이렇게 영상 올려서 만들어진 거고, 금투세 폐지도 결국은 시키게 했습니다. 어떻게든 막 영상 계속 올려서 시켜야 되는데, 이거만큼 중요한 게 신한증권을 이번에 어떻게든 간에 요절을 내야 되지 않겠느냐. 응.
대한민국에서 그 개인 투자자들한테 수많은 불법 공매도로 피눈물을 흘리게 만든 증권사가 이제 신한증권인데, 이 신한증권을 어쨌든 간에 이번에는 정말 손을 보게끔 해줘야 되지 않겠는가. 어? 회심의 어, 복수를 해줘야 되지 않겠는가. 그럼 그 복수의 방법은 뭐다? 결국 우리가 어, 적의 손으로 적을 죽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금융감독원장이라는 손으로 신한증권이, 그러니까 신, 금융감독원장이 여기서 손절을 해야 되겠지. 예, 괜히 또 이게 또 잘못해서 또 윤석열 정부가 아직도 지금 인기도 별로 안 좋은데, 어? 지금 인기가 거의 뭐 엄청나게 없는 상황에서 천삼백억 지금 무슨 이런 거 금융사고 터진 것까지 했으면 그 큰일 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이걸 대신 또 피박을 쓸 놈을 또 잡아야 되는데 그럼 어떡하겠어. 야, 신한증권 증권 사장 너 이 새끼야, 너는 이제 끝났어. 내가 너 이제 못 도와줘. 야, 나도, 나도 죽게 생겼는데 너 어떻게 도와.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제, 제 개인적인 생각. 왜? 지금은 정권이 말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누가 도와줄 수 있는 힘이 없지. 음. 어쨌든 간에 꼬리 자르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물론 뭐 연루가 됐다는 건 아니지만, 뭔가 어떻게 됐든 간에 <coughs> 유복현 금융감독원장이 작년에 신한증권 사태에 대해서 그냥 유야, 온건하게 넘긴 건 정말 잘못된 거잖아요, 사실. 어? 공매도 관련돼 가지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뭔가 강단 있게 나온 것이 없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그 신한증권에 대한 처리가 정말 어떻게 보면 또 물방망이처럼 된다 이랬을 때는 정말 그건 정말 가차없이 영상을 통해서 어, 재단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어, 그래서 박순혁 작가께서 아마 엄청나게 지금 또 준비를 하고 계시겠지만, 아, 저도 거기에 즈음해서 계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 상황에 대해서 어, 릴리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올렸습니다.